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속상합니다. 네, 녹화를 거의 한 삼, 사십 분 동안 했거든요. <laughs> 했는데, 아, 녹화가 아니라 방송을 삼, 사십 분 동안 했는데, 어, 녹화가 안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어, 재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 속상하지만 어쩔 수 없죠. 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최대 삼 퍼센트 급락, 코스닥은 삼 점 오팔 퍼센트 급락하고 꼬리가 달렸습니다. 종가 기준으로는 코스피 일 점 육 퍼센트, 코스닥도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오늘 완전 초토화가 됐죠. 이란 전쟁 이슈 때문에. 자, 아시아 증시도 전체적으로 다 안 좋았습니다. 네. 어, 일본이 특히 많이 빠졌고요. 어, 항생도 빠졌고, 대만은 오늘 휴장이어서 피해갔습니다. 네. 자, 원달러 환율은 제가, 어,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었었죠. 지난 이월 달부터, 네, 이월 달부터 제가 그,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부터 중기 상승, 음? 중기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천삼백삼십 원대부터 long view 말씀드렸거든요. Long view. 그리고 천사백 원대까지 무려 오 점 삼 퍼센트 급등이 나온 겁니다. 네. 환율이 오 퍼센트 이상 올랐다는 거는 정말 많이 올라간 거예요. 어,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가 유료 회원님들께 여기 보시면 이게 사월 십이일 날 올려드린 메시지거든요. 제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네. 사월 십이일 날 올려드렸던 메시지 캡처한 건데, 그 당시에 천삼백구십칠 원에서 천사백 원 정도까지 제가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환율이 천사백 원 찍었었을 때에 제가 환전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 이후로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환율이 그냥 급락을 했고, 또 오늘 이제 전쟁 이슈 터지면서 또 급반등이 나왔었거든요. 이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정확하게 저항선을 딱 찍었어요. 이 추세선을 딱 찍고서 빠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때부터 오던 추세선인데 보십시오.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저항선을 한 번 더 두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뭐가 형성이 됐다? 쌍고점이 만들어졌다. 어, 오늘 이걸로 인해서 쌍고점이 만들어진 겁니다. 쌍고점. 음, 환율은 이제 단기 고점을 찍었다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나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장, 단기적으로는 좀 이제, 어, 쉬어야 할 자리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국내 증시 수급 분석입니다. 오늘 많이 팔았죠, 외국인들. 어, 오늘 대량으로 매도가 나왔고요. 선물도 많이 팔았고. 근데 기관이 코스닥 쪽에서 매수가 좀 들어왔어요. 자, 외국인 수급 정리를 해놓은 건데요. 어, 오늘 어제 외국인들이 코스닥 쪽으로 이천오백육십 원 샀는데 오늘 그 이상으로 던졌습니다. 어, 코스피 쪽에서는 어제 오천칠백억 들어왔다가 오늘 삼천오백억 빠져나갔고요. 어, 가장 많이 매수한 섹터는 운수장비입니다. 네, 운수장비를 많이 샀고, 최근에 그러니까 얘네들은 흐름이 있어요. 그죠? 특정 섹터를 미는 경향이 있는데 한때는 전기전자만 계속 미친 듯이 삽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또 전기전자만, 전기전자만 미친 듯이 팔아요. 네, 이 트렌드를 잘 읽어야 돼요. 이때 보면은 아이티 반도체만 죽어라 사다가, 그죠? 최근에 아이티 반도체를 좀 팔고 있는 모습이죠. 코스닥에서는. 네.
이 운수장비에는 어떤 종목들이 있느냐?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현대기아차, 자동차도 있고 조선도 있고, 그죠? 네, 주로 그런 애들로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자, 국내 증시 이슈 분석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코스피는 전체의 한 육십팔 퍼센트, 코스닥은 칠십사 점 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요. 어, 주도 섹터인 전선, 전력기기 관련주들이 제가 어제 그랬어요. 조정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오늘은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빠졌죠. 잠시만요. 물 좀 마실게요. 네. <clears throat> 조정을 받았고요. 근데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비선 가격권으로 쉬어갈 타이밍이 됐다. 음, 모든 종목이 다 쉬어가진 않을 겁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대장주 중에 하나예요. 뭐가 있어요? 현대일렉트릭. 네. 일단 현대일렉트릭이 좀 쉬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마침 얘가 다음 주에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가가 되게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실적이 좋아서 올라간 게 아니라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아, 실적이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 어떤 전망? 지금 에이아이 수요, 에이아이가 전 세계적으로 난리죠. 그죠? 근데 이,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음? 글로벌 유수의 기업들이 서로서로 너도 나도 데이터 센터 짓겠다고 난리지 않습니까? 증설한다라고 막 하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데이터 센터가 잡아먹는 전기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앞으로 전력이 부족할 수 있다. 어? 전력 수요가 지금, 어, 쇼티지가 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전력기기 관련주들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그 중에 또 대장주가 바로 에이치디 현대, 대장주 중에 하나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 어찌됐건 그런 이슈 때문에 올랐습니다. 데이터 센터에 따른 전력 수요, 어, 급증 모멘텀에 의해서 올라갔는데, 많이 오른 상태에서 실적 발표 위험할 수 있죠. 네, 특히나 우리나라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설사 좋다고 하더라도 많이 올랐으면은 차익 물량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따라서 다음 주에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가 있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지수, 어, 편입 예상 종목으로 지금 알테오젠과 현대일렉트릭 그리고 엔캠 이 세 종목이 지금 거론되고 있는데, 엠에스시아이 지수는 일 년에 총 네 번의 정기 변경을 실시합니다. 음, 이 중에 이월과 팔월 달은 분기 변경이고요. 오월 달과 십일월 달은 반기 변경이 되겠는데, 어, 해당 월 둘째 주 금요일 날 발표가 나옵니다. 해당 월 둘째, 둘째 주 금요일 날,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 날 rebalancing이 되는 거예요. 이 rebalancing이라는 것은 이제 인덱스 수급이 유입이 된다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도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가 있잖아요. 이티에프 아시죠? 예. 백오십 레버리지에는 우리나라 코스닥 백오십 지수 종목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종목들별로 다 이렇게 각 비중이 정해져 있습니다. 각 비중에 맞게끔 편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인데 이제 펀드 매니저 중에 이 인덱스 지수를 관리하는 인덱스 매니저도 있어요. 인덱스 매니저들, 얘네들이 정해진 비중에 맞게끔 그 종목들이 편입을 합니다. 즉 기계적인 수급인 거예요. 기계적인 수급.
아셨죠, 여러분들? 기계적인 수급을 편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와 연동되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알고리즘을 짜가지고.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월말에 인덱스 수급, 즉 기계적으로 엠에스시아이에서 어, 정해진 그 자금이 그 종목 매수가 들어온다 그 말이에요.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에도 들어오고 급락하는 상태에서도 무조건 들어옵니다. 기계적으로. 예, 이해되셨죠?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대표적인 그 글로벌 지수이기 때문에 여기 편입된다라는 것 사실만으로도 호재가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시세가 보통 이제 발표 전까지, 그러니까 위에 나온 거는 이거는 우리나라 증권사에서 이제 그 예상 종목으로 나온 거고요. 아직 공식 발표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발표 전까지 어쨌거나 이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럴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올라갈 수가 있고, 발표가 되거나 혹은 발표 전에 재료 소멸로 차익 물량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통 일 차 시세고요. 이 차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balancing이 남았잖아요. 음? 일 차, 일 차 재료는 발표 기대감이고 이 차 재료는 rebalancing 수급이란 말이에요. 인덱스 수급. 그래서 일 차 시세 이후에 조금 조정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뭐 조정 받는 경우도 있고 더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이 차 시세도 남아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어, 인덱스 수급이 들어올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한 번 더 튀는 경우가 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건 관련 뉴스 캡처해 놓은 거고요. 요건 이제 종목 캡처해 놓은 건데 실제로 많이 올랐어요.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엄청나게 올랐고, 엔캠도 많이 오른 상태고, 알테오젠도 역시나 단기적으로 많이 오르는 그런 상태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존 윌리엄스 미-, 뉴욕 연은 총재가 매파적 발언을 했습니다. 이제 필요시에는 금리 인상이 가능하다. 근데 문제는 얘가 원래 비둘기파였었거든요. 비둘기에서 매파로 변신을 한 거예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필요하다면은 금리 인상까지 배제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근데 단 자신의 기본 전망은 아니다. 원래 비둘기였으니까. 어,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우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높은 금리가 필요하다라고 말한다면, 즉 데이터, 음, data dependent, 어, 데이터에 따라서 파월도 항상 얘기하잖아요. 데이터가 중요하다. 데이터를 보고 판단하겠다. 뭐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데이터를 보고서 판단할 것이다. 근데 이제, 어, 만약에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그때 하겠다라는 거지, 그때 주장하겠다라는 거지, 지금 당장 하겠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제 개인적 소견인데요. 현 시점에서 금리 인상은 솔직히 말이 안 돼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말 그대로 특정 조건에 부합하면은 금리 인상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건데요. 어디까지나 one of them. 음, 그러니까 여러 연준 위원들 중 한 명의 의견일 뿐이에요. 자, 그리고 그런 조건이 되려면 향후 수개월간 피씨이가 계속 올라야 됩니다. 그죠? 근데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피씨이는 컨센서스 부합을 하거나 혹은 오히려 컨센서스 이하로 떨어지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매우 낮다. 요건 이제 관련 뉴스 캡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어, 국내 증시를 뒤흔들었던, 아시아 증시를 뒤흔들었던 이슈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관련해서 시간대별로 뉴스 플로우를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은 아침 여덟 시부터 선물이 급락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네, 이땐 뉴스가 없었거든요. 어, 근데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 뉴스 보니까 어, 이란, 그 이스라엘의 공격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우리가 공격할 거다라는 정보를 미리 건넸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명분인 거죠, 명분. 예를 들어서 자, A와 B가 있어요. A와 B가 있는데 A가 B한테 공격을 했습니다. 그죠? B는 빡치죠. 열받았어. 어? 열받았어요. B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잖아요. B 국민들이. A가 B를 공격했는데 B가 그냥 가만히 있어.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보복하지 않아. 그러면은 B 이 정부, 어? 정부 관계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민들한테 욕을 엄청나게 먹겠죠. 음. 쉽게 말해서 되게 쪽팔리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무지 쪽팔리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지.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네. 그럼 어떻게 해요? B가 이제 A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야, 우리, 어? 지금 보다시피 이런 상황이야. 그래서 우리가 세게는 공격 안 할게. 우리도 명분은, 우리도 체면 치레 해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살짝만 공격할 테니까 너희 이때 너희 뭐 방공 시스템 음, 발동시켜가지고 어, 너희가 알아서 그냥 대응해. 이런 식으로 미리 주고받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랬다라는 지금 보도가 있었어요. 음, 만약 이런 게 실제로 있었다면은 이런 정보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또 월가 큰 손들 중에서 극히 일부분에게 들어갔겠죠. 걔네가 그걸 미리 알고서 미리 숏을 때린 거야. 이건 어디까지나 제 뇌피셜입니다. 네, 충분히 그럴싸한 스토리입니다, 이거. 네. 자, 아무튼 어, 여덟 시부터 급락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열 시 십사 분에 드디어 뉴스가 나옵니다. 이란의 주요 핵시설 중 하나가 있는 테헤란 남부 이스파한에서 폭발이 일어났다. 자, 핵시설 근처에서 폭발이 났다. 폭발이 일어났다. 당연히 이거는 큰 뉴스입니다. 그죠? 만약에 핵시설이 어떻게 파괴되거나 뭐 타격을 입었다라고 하면 이거는 전쟁이 크게 확전될 수 있는 그런 정말 큰 악재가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아시아 증시가 박살이 나기 시작을 한 거죠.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주가는 낙폭이 확대가 됩니다. 그러다 이제 열한 시 이십이 분, 열한 시 이십 분에 이스파한에서 방공 시스템이 활성화됐다는 뉴스가 떴어요. 근데 그게 드론이야. 미사일이 아니라 드론. 드론으로 의심되는 물체에 대응해서 방공 시스템이 가동됐다. 뉴스가 나오면서 선물이 급반등 시작합니다. 어? 그래? 야, 미사일이 아니었어? 드론이야? 에이, 드론 까짓 거 뭐 그냥 대충 그냥 대충 뭐 방공 시스템 하면 다 타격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이제 급반등이 나온 거죠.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쭉 가다가 여기 보시면 이란 핵시설은 열한 시 오십오 분에 이스라엘의 보복에도 불구하고 무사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상 폭발 발생하지 않았다. 그냥 드론만 격추시켰을 뿐인 거죠. 그래서 핵시설 완전히 안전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선물 추가 상승 나오고 국장도 반등을 시도했습니다. 국장의 반등이 좀 늦게 나왔어요. 음, 선물이 먼저 올라가고 이란 관계자는 미사일 공격 없었다. 네. 아무튼 이런 이제 뉴스 플로우들이 나왔었었는데, 자, 결론은 뭐냐면 이스라엘의 공격이 있었던 건 팩트입니다. 네, 근데 드론 정도의 약한 그냥, 어, 체면을 살리기 위한 공격이었을 뿐이고, 네, 결과적으로는 핵시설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결과적으로 해프닝이 된 셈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확전되는 양상으로 갈까봐 미리 지수가 급락을 했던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숏 세력들이, 어, 글로벌 투기 세력들이 미리 정보를 입수하고 미리, 어, 숏을 때린 거예요. 네, 뇌피셜. 음.
소설 한번 써봤습니다. 아무튼 뭐 근데 아무 문제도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선물도 지수도 급격하게 반등이 나온 거죠. 네. 제가 이 글을 작성한 시점만 하더라도 오늘 나스닥 선물이 장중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급락했었거든요. 그랬다가 제가 작성한 시점까지, 시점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왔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 미국 본장이 시작을 했고, 현재 나스닥 선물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어, 살짝 더 밀렸습니다. 아무튼 대부분 다 만회한 거죠. 네. 자, 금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장중에 투매가 나온 상황에서도 저는 계속 바닥view를 말씀을 드렸고요. 어, bottom fishing에 따른 분할 매수, 그리고 선물의 경우에 long view를 저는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다음 주를 보면 알 수 있겠죠. 네. 자, 요건 제가 무료 카톡방에 올려드린 메시지입니다. 자, 아침부터 악재 종합 세트로 비이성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 두려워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되네요. 라고 열한 시 삼십 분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증시가 급락하는 상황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거 미친놈 아니야? 라고 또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저 그냥 제 소신대로 말씀드렸고요. 요건 제 무료방에 말씀, 이건 제 유료방에 말씀드렸던 건데, 이때까지는 제가 바닥 근접이다, 바닥 임박이다 이런 표현을 썼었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최근에 찐바닥이란 표현을 제가 처음으로 썼습니다. 오늘. 네, 처음으로. 그래서 제가 우리 유료회원님들께 분석해드린 영상이 있는데, 오늘 본장은 특히 이제 본장 같은 경우에 개파락 양봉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늦어도 빠르면 오늘부터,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부터는 급반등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저는 이렇게, 어, 올려드렸습니다. 어, 결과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죠. 자, 국내 증시 기술적 분석인데요. 여전히 비이성 낙폭 과대 구간입니다. 바닥 근처 view 유효하고요. 다음 주 기술적 반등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네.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졌다 라고 하면은 여전히 바닥권에 따른 분할 매수 관점이 유효하겠고요. 어, 과거에 오늘 외국인들 매도였었잖아요. 근데 과거 낙폭 구간, 낙폭 과대 구간에서 최저점일 때를 살펴보게 되면 대부분 다 외국인들은 순매도를 기록을 했어요. 대부분. 그래서 오늘 대량 매도가 나왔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네. 자, 개인적 소견으로는 최소 이십일선 반등이 나오기, 나오게 되면 최소 이십일선 부분까지는 저항 테스트 성격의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반등이 나오면은 여러분들 점진적으로 비중 줄이십시오. 반등 나왔다가 다시 빠질 수 있습니다. 네, 이거 계속 못 갑니다. 제가 볼 때 어, 충분히 더 빠질 수 있는 상황이니까 절대로 무리하시면 안 돼요. 물린 거 많으실 텐데 반등 나올 때 줄이십시오. 알겠죠? 그게 안전합니다. 네. 수익 나오고 있는 종목이 있다. 목표가 길게 잡지 마시고 짧게 짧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증시입니다. 어, Fear and Greed Index는 삼십삼이었었고요. 삼십삼을 기록했고요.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급등 나왔다가 살짝 쉬어가는 모습, 십일선 지지 테스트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FedWatch는 지금 최근에 한 삼 일 동안 변화가 없습니다. 계속 이 상태 유지가 되고 있고요. 금리 인하 컨센서스가 삼 회에서 일 회로 줄어들었다는 점. 근데 문제는 시장에, 어, 금리 인하 삼 회, 삼 회가 반영이 되어 있다는 점이죠. 그러면 이제 거품이 껴있다는 소리인데, 거품이 빠지면은 자연스럽게 주가도 빠질 수가 있다. 어, 주가도 밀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자, 다음 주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경제 지표인데요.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에는 제조업과 서비스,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어, 얘네들은 이제 경제가 조-, 좋게 나오면은 컨센서스보다 높게 나오면은 경제가 좋다라는 의미예요. 자, 경제가 좋으면은 금리 인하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그러면은 악재가 되는 겁니다. 네, 이해되시죠? 근데 만약에 안 좋게 나왔다. 안 좋게 나왔으면 야, 안 좋네. 경제가 안 좋네. 그럼 금리 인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호재가 될 수 있겠죠. 네. 자, 사월 이십육일 날, 어, 피씨이, 이게 제일 중요하죠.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최근 씨피아이는, 씨피아이는 사 회 연속 컨센서스 상회가 나왔습니다. 반면 피씨이는 지금 사 회 연속 컨센서스 부합, 부합 아니면은 컨센서스 오히려 하회를 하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피씨이는. 그죠? 씨피아이가 계속 안 좋게 나왔습니다만 피씨이는 안정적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피씨이가 이번에 컨센서스 상회를 하게 된다. 그러면 큰 악재가 될 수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만약에 컨센서스 부합이나 하회가 나왔다. 그럼 호재가 되겠죠. 자, 이건 제가 매일 말씀드립니다. 부정적으로 변하는 매크로 우리 잊지 말자. 네, 원자재 최근에 뭐 유가는 좀 조정받았습니다만은 상승 랠리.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사 회 연속 컨센서스 상회, 그리고 피씨이 말씀드렸고요. 이제 보스틱, 카시카리에 이어서 이제 윌리엄스까지도 매파 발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컨센서스 변화 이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미국 지수 분석입니다. 나스닥 백 여전히 저는 반등시 short view, 네, 하락시 long view. 지금은 롱이고 반등 나오면 다시 숏입니다. 저는 알겠죠? 타점은 전 당연히 유료방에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나, 요거는 나스닥 백 지수 제가 육십일선 이탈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결국 적중을 했었었죠. 삼월 달부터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삼월 달 내내 전 short view로 말씀을 드렸고 결과적으로 적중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저는 long view를 말씀드리고 있네요. 자, 본장 같은 경우에는 어제 소폭 반등 이후에 추가락을 마감했습니다. 어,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다소 위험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 롱 포지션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구간으로 판단합니다. 네. 저점 분할 매수 관점 저는 유효하다고 보고 있고요. 자, 주봉 같은 경우에는 이, 어제 그 어제 종가 기준으로 이십 주선과 키스를 했어요. 네, 이십 이평선이라는 거는 매우, 어, 중요한 이평선이거든요. 그래서 이십 주선 부근에서는 아무래도 저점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제가 아까 찐바닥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나스닥 선물에서 바닥 시그널이 출현했습니다. 네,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나스닥, 어, 선물 일봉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어, 주황색의 다이아몬드가 보이시죠? 이게 이제 나스닥 선물 바닥 시그널인데, 자, 과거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작년입니다. 네. 자, 바닥권에서 떴죠. 최저점에서 뜨고 급반등. 그죠? 네. 최저점, 최저점 뜨고 급반등이고, 자, 여기서도 최저점이 뜨고서 급반등이 나옵니다. 잘 보세요.
항상 사례 분석을 잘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왜? 주식은 확률 게임이니까요. 자, 여기서도 이제 본격적인 금리 인하, 금리 인상이 시작이 되면서 증시가 폭락을 했죠. 최저점에서 이게 뜨고서 급반등이 나왔네요. 여기도 최저점 급반등, 그죠? 여기서도 하나, 둘, 세 개 뜨고서 급반등이 나오고요. 맞죠? 자, 그리고 뜨고서 아래꼬리 길게 달리고서 반등. 또 떴죠? 또 급반등 나오죠. 또 뜨고 또 떴죠? 역시나 양봉 나오고 빠졌습니다만은 결국 급반등이 나옵니다. 네. 맞습니까? 자, 잘 보십시오. 여기도 마찬가지. 단기 최저점 급반등. 자, 뜨고서 반등 나오고 뜨고서 반등 나오고 또 떴죠? 또 반등, 반등 계속 나오죠, 반등이. 그리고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무시할게요. 특수한 상황이니까요. 자, 마찬가지. 떴죠? 급반등. 떴죠? 급반등. 떴죠? 급반등. 네. 시간 관계에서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확률이 매우 매우 높은 시그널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어, 찐바닥의 냄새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그래서 설사 오늘 뭐 빠진다고 하더라도 저는 여전히 바닥 view를 유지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네. 단기 찐바닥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농후하다. 아, 분할, 분할 매수 관점 유효합니다. 어. 추세라는 거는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약세가 있어도요. 정말 뭐 금융위기라든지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닌 이상은 빠졌다가도 반등 주고 다시 빠집니다. 저는 지금 이 반등을 먹자라는 어, 전략을 제시를 해드리는 거죠. 네. 자, 다우존스입니다. 다음은 지금 구 연속 음봉이 나왔습니다. 쉽지 않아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급락 파동과 함께 팔 연속 음봉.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서 팔 연속이 아니라 떨어지면서 팔 연속 음봉이 나왔던 케이스는 이번까지 총 네 번이 있는데요. 사례 분석해보니까 이천팔 년도 시월달 금융위기 때 팔 연속 음봉 이후에 급반등이 나왔고, 십일 년 팔월달 미국 신용등급 강등 이슈로 급락을 할 때였습니다. 그때 팔 연속 음봉 이후에 하루 양봉 나오고서 추가 급락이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그전에는 신용등급 강등 우려 때문에 미리 먼저 빠졌고요. 그리고 신용등급 실제로 강등이 됐거든요. 되고 나서 더 빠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단 특별한 이슈였으니까 요거는 그냥 제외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유월 달에는 십 연속 음봉이 나왔어요. 그러고서 급반등이 나왔는데 이때 나스닥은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지금과 비슷한 케이스를 찾아보면은 언제? 요겁니다. 지금과 비슷한 케이스는 네, 이천팔 년도 시월 금융위기랑 지금 이게 딱 이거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 생각해보자. 지금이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보다 더 안 좋은 상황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자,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같은 상황에서도 여덟 개 음봉 나오고서 급반등이 나왔는데, 어? 지금은 반등 안 나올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고-, 무려 아홉 개나 음봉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어, 뭐 오늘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반등 무조건 나온다. 안 나올 수가 없다. 지금은 롱, 다우. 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이런 어떤 그 뭐야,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나오는 상황에서 기술주기 때문에 나스닥은 조금 더 밀릴 수도 있는데, 다우 같은 경우에는, 어, 나스닥과 성격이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다우는 지금 매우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다우도 아주 좋은 시그널이 출현했는데 보십시오. 다우는 이제 검정색의 시그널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정색이 떴죠? 어제 기준으로. 자, 봐요. 자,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달입니다. 이때 검정색이 떴습니다. 뜨고 한 삼 일, 이, 이틀 더 빠졌죠. 이틀 더 빠지고서 급반등. 또 이틀 빠졌다가 이게 최저점이었습니다. 증시. 그쵸, 여러분? 네, 최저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참 전에 여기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최저점일 때죠? 급반등 나오죠. 어. 검정색이 하나 뜨고서 최저점일 때도 있고 좀 더 밀릴 때도 있는데, 음, 아, 이거 방금 말씀드렸고, 또 언제 있었어요? 별로 검정색이 뜰 때가 별로 없어요. 네, 잘 안 뜹니다. 지금 여기도 보십시오. 십사 년도에 최저점에서 뜨고서 급반등. 어? 십삼 년도에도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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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슈퍼반등 나오죠. 맞죠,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명백한 얘도 명징한 지금 바닥 시그널이 떴다라는 거예요. 음. 거기다 음봉도 아홉 개가 나왔지, 바닥 시그널도 나왔지. 따라서 얘도 어, 급반등 가능성 농후하다. 음. 찐바닥 가능성 농후. 네. 네. 단기 찐바닥 가능성 농후하다. 아셨죠? 어, 이런 관점으로 저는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주말입니다. 어, 오늘 변동 최근에 증시 빠져가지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 힘내셨으면 좋겠고, 자, 아무튼 제 기준으로는 바닥 가능성 높다. 네, 힘들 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